뜬금없이 매국노라는 발언으로 일본식 요식업을 운영하는 특정 자영업자들을 한순간에 나락으로 떨어뜨린 양궁선수 안산이 생각보다 논란이 심각해져 결국 사과를 하기는 했지만 상황이 쉽게 진정될 기미가 보이지는 않고 있습니다. 지난 십육 일 전 양궁 국가대표 안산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한국의 매국노 왜 이렇게 많냐라는 글과 함께 특정 업체를 확인할 수 있는 사진까지 공개했습니다. 해당 사진에는 국제선 출발 일본행이라는 일본식 한자 표기가 있으며 안산이 언급한 곳은 광주광역시 첨단지구 내에서 일본풍으로 꾸미고 일본 음식 등을 판매하는 이자카야 브랜드 체인점으로 알려졌습니다. 해당 가게가 있는 곳은 트립 투 재팬이라는 테마로 운영되고 있으며 해당 업체뿐만 아니라 인근 점포들이 모두 일본풍 간판을 달고 하나의 테마를 만들어 영업 중이라고 합니다. 안산의 게시물은 공개된 후 빠르게 확산돼 생각보다 심각하게 큰 파장을 일으켰는데요. 해당 게시물을 본 네티즌들은 일본바 매국노 싫다. 나도 저기 가봤는데 직원들도 일본말로 소통하더라. 저런 곳은 돈이 아깝다. 한국인으로서 부끄러운 줄 알아라. 일본이 좋으면 일본 가서 살아라라는 등 차마 공개하기 힘든 수준의 비난을 하거나 별점 테러를 이어갔습니다. 안산이 올린 게시물이 빠르게 확산되고 논란이 심각해지자 해당 업체의 대표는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파생되는 루머와 억측으로 한순간에 저는 친일파 후손이자 저희 브랜드는 매국 브랜드가 됐다. 논란으로 인해 적지 않은 메시지를 받았고 순식간에 저는 친일파의 후손이 됐으며 저를 비롯한 점주님들은 매국노, 죽었으면 좋겠다는 악플들을 받고 있다. 아직 미숙한 대표로서 이런 상황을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많이 어렵다. 팬데믹의 여파가 가시지 않은 채 찾아온 불황 속에서도 노고하는 동료들과 점주님들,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들이 더 이상 아프지 않도록 논란이 종식되기를 진심을 담아 부탁드린다라며 영향력 있는 국가대표 출신의 유명 선수가 가볍게 날린 하나의 게시물로 인해 심각한 피해를 받고 있음을 호소했습니다. 매국노 또는 친일파로 지목된 해당 업체의 피해 호소에도 불구하고 적지 않은 네티즌들은 일본어로 적힌 간판을 불편해하는 사람이 더 많다. 너희는 한국인이 아니다. 차라리 국적을 바꾸고 일본으로 가라. 안산이 사과할 일이 아니다. 안산 응원한다라고 하는 등 오히려 피해를 받고 있는 업체를 비난하고 아무 생각 없이 에스엔에스에 게시물을 올린 안산을 영웅으로 취급하는 모습까지 보였습니다. 하지만 논란의 게시물을 올려 현재의 상황을 만든 안산은 업체들의 피해 호소에는 아랑곳하지 않고 자신의 근황을 올리는 사진을 업데이트하며 한가로운 일상을 즐기고 있었는데요. 해당 논란은 결국 법적인 문제로까지 이어졌습니다. 지난 십구 일 자영업연대 대표는 안산이 일본풍 주점을 매국노라 주장하며 선량한 자영업자를 모욕했다. 해당 주점 브랜드 대표, 가맹점주, 일본풍 음식을 파는 자영업자, 그리고 오늘도 묵묵히 가게를 지키는 칠백만 사장님 모두를 모독했다라며 논란의 시발점인 안산 선수에 대해 자영업자 전체를 모욕하고 명예를 훼손했다는 내용으로 고소장을 접수했다고 합니다.
해당 고소에 대해 자영업연대 대표는 자영업자의 피해를 신경 쓰지 않는 일부 무책임한 사람들의 안일한 태도에 경종을 울리고자 고소를 제기했다. 다시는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기를 바라며 안산 선수의 책임있는 사과와 보상을 요구한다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또한 논란의 심각성으로 인해 해당 사안이 온 국민의 주목을 받게 되자 이번에는 정치권에서도 참여했는데요. 국민의힘 소속 하태경 의원은 사진 한 장에 매국노 친일파된 권 대표님 연락달라. 제가 돕겠다. 해당 매장은 세계여행을 테마로 한 다양한 국가 콘셉트 중 하나로 일본식 식당을 포함하고 있을 뿐 매국노나 친일파와 아무 관련이 없다. 국가대표로서 큰 영향력을 가진 선수의 경솔한 발언으로 젊은 사업가의 노력을 수포로 만들려는 것 같아 안타깝다. 대한체육회 및 중소벤처기업부를 포함한 관련 기관에서 이 사안에 대해 신속히 조치하도록 노력해보겠다. 권 대표님 연락 바란다라며 해당 사건에 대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생각보다 심각해진 논란, 자영업자 대표라는 사람의 고소, 꽤나 영향력 있는 정치인의 비난으로까지 이어진 현재의 사태가 부담이 됐는지 심각한 논란에도 불구하고 한가로이 일상을 즐기던 안산은 결국 사과문을 공개했습니다. 최근 저의 언행으로 인해 마음의 상처를 입으신 대표님, 점주분들, 외식에 종사하시는 모든 분들과 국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사과드린다. 공인으로서 본분을 잊은 채 무심코 올린 게시물이 이렇게 큰 실망과 피해를 드리게 될 줄은 상상하지 못했다. 업체 대표님을 직접 찾아뵙고 사과드리고자 했지만 일정상 어려웠고 이후 기회가 된다면 찾아뵙고 사과드리겠다. 열일곱 살부터 양궁 국가대표 선수로 생활하며 대한민국에 대한 큰 자부심이 있었다. 특정 매장이나 개인을 비하하고자 할 의도는 절대 아니었으나 이유 여하를 막론하고 저의 언행으로 모든 분들이 받으셨을 피해와 마음의 상처는 제가 감히 헤아릴 수 없었던 것 같다. 이번 일을 계기로 공인으로서의 무게감을 다시 한번 절감했고 더욱 성숙한 사람으로 성장하는 계기가 되겠다라며 무심코 던진 자신의 발언으로 인해 촉발된 논란에 대해 입장을 밝혔습니다. 하지만 안산의 사과 후에도 하루아침에 매국노 브랜드, 친일파 브랜드가 된 스페샬나잇트 대표는 여전히 피해를 호소하며 분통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 일 스페샬나잇트 대표 권모 씨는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논란 이후 안산 선수님을 검색해봤다. 단란한 가족 모습, 친구, 감독님과 어울리는 모습, 저와 제 주변 또래 친구들에게서 볼 수 있는 익숙한 모습이었다. 선수님 또한 지금 몹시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실 것. 이제 저희에게 남은 것은 무엇인가? 여러분들의 파생되는 루머와 갑론을박은 누굴 위한 싸움인가? 자식을 향해 죽었으면 좋겠다고 하는 말을 보는 부모님의 마음을 제가 어떻게 헤아릴 수 있겠나? 웃으며 말씀하시는 수화기 너머의 아픔은 어느 정도일까? 친일파 후손이 운영하는 매국 브랜드가 된 것에 이어 제가 극단적 선택을 했다는 소식을 접한 제 사람들의 마음은 또 어땠을까라며 자신의 심정을 전했습니다. 또한 권 씨는 대한양궁협회 측과 안산 선수의 매니지먼트 측에서 직접 사과를 하고 싶다는 뜻을 전해왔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호소 글에도 악성 댓글과 루머는 계속해 생겨나고 여전히 모든 매장들은 별점 테러를 받고 있다. 대한양궁협회와 회사 측에서 만나자는 이야기에 저는 어떻게 답변을 드려야 할지, 만난다면 저는 어떤 이야기를 드려야 할지 정답을 모른 채 또 시간이 갔다. 저번 주 새로운 신메뉴를 내기 위해 고민하던 때가 그립다. 어떻게 하면 저희는 예전으로 돌아갈 수 있냐라며 여전히 심각한 피해가 이어지고 있음을 호소했습니다. 안산의 사과 후에 그를 고소했던 자영업연대 대표는 안산 선수를 고소한 것에 대해 의도한 바와 다르게 좌우로 나뉘어 서로를 헐뜯고 해묵은 페미니즘 논란으로 시끄러운 부분에 대해 우선 유감을 표한다. 안산 선수의 발언은 과거 광우병 파동과 같이 선량한 자영업자에게 무분별한 피해를 양산할 수 있는 우려가 존재한다고 판단했다. 안산 선수 개인에 대한 피해와 자영업자의 피해 중 우선순위와 일의 경중을 따져 고소를 진행했다. 안산 선수에게 묻고 싶다. 매국노라는 표현을 작성하실 때 자영업자가 입게 될 피해는 고려해보셨냐? 그래서 고소라는 형식으로 안산 선수에게 작은 경고와 부탁을 드린 것이다. 경솔한 발언이었다는 점을 인정하고 심심한 사과의 글을 하나 올려주시면 바로 고소를 취하하고 넘어가겠다라며 재차 입장을 밝혔습니다. 일반적으로 다르다와 틀리다에 대해 쉽게 구분하지 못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꽤나 많은 사람들이 자신과 다른 것을 인정하지 못하고 틀렸다라는 낙인을 찍어 비난하는 경우를 쉽게 볼 수 있습니다. 특정 지역에서 고립된 생활을 한 경우나 특정 사상에 치우친 경우에는 이러한 성향이 더욱 두드러지게 나오기도 하는데요. 물론 사상의 자유나 발언의 자유 등에 대해서는 당연히 인정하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사적인 영역과 공적인 것에서의 구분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나 인종차별 등과 같은 혐오에 관한 것은 더욱 중요한 사안이 될 수 있는데요. 가깝고도 먼 주변 국가의 애매한 관계를 오랫동안 유지해온 대한민국에서는 중국인들에 대해서는 짱땡, 일본인들에 대해서는 쪽땡땡이라고 하는 등 같은 대한민국 사람으로서도 듣기 불편한 발언을 거침없이 내뱉고 있는 사람들이 여전히 적지 않습니다. 본인의 경험과 생각에 의한 판단을 사적인 영역에서 하는 것까지 제한할 수는 없겠지만 그런 것들이 차별과 혐오를 조장하거나 사회적으로 적지 않은 파장을 일으키게 될 가능성이 있다면, 또한 스스로가 그러한 위치에 있는 사람이라면 그에 대해 한 번 더 숙고해야 한다는 것은 당연해 보이기까지 합니다. 도쿄올림픽 양궁 삼관왕이라는 업적을 달성한 안산 선수에 대한 페미니즘 논란은 그의 짧은 헤어스타일과 사상적 편가르기를 좋아하는 일부 네티즌들이 수집한 증거들로 인해 확산되었습니다. 여성의 권리와 주체성을 확장하고 강화해야 한다라는 좋은 의미로 받아들여질 수 있는 페미니즘을 비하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일부 나라에서는, 특히나 대한민국에서는 그 의미가 상당히 왜곡되었고 스스로 페미니스트라고 주장하는 자들은 상당히 치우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양궁선수 안산이 페미니스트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의 성향에 관한 논란이 시작된 지 이미 수년이 지났고 그로 인해 상당한 지지를 받고 있음은 분명했기에 만약 이에 대해 스스로 자각하지 못했다라고 한다면 이는 결국 거짓일 수밖에 없어 보이는데요.
이번 논란 역시 결국 발언의 내용과는 별개로 페미와 반페미, 여초와 남초의 기싸움으로 번졌고 이에 대해 안산은 방관하는 입장일 뿐입니다. 심각해진 여론과 자신에 대한 고소, 그리고 영향력 있는 정치인까지 등장하자 논란의 시발점인 안산은 결국 국가대표, 공인이라는 허울 좋은 단어들을 나열하며 형식적인 사과를 하기는 했지만 아직까지 피해를 받고 있는 업체들에게 실질적으로 어떻게 보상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아무런 입장을 내놓지 않았습니다. 금전적인 지원에 대해서는 당연히 논란이 있을 수 있고 그러한 방법으로 해결한다는 것 자체가 애매하겠지만 현재 끊임없이 별점 테러를 이어가며 해당 업체들을 죽이려고 달려드는 자신의 지지자들에게 안산이 직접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에 대해서는 생각해 본 적이 없는지 묻고 싶습니다. 입장문에서 밝힌 것처럼 정말 자신이 잘못했다라고 생각하고 이에 대해 진심으로 사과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다면 해당 논란이 가능한 빨리 진정될 수 있도록 충성스러운 자신의 지지자들에게 제발 정신 좀 차려라 라는 한마디를 남기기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